가, 얼른. 얼른 가.
이제 이별 뒷면에 서 있는 우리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거북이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우선 우리 거북이씨는 커먼머스크 터틀이죠. 커먼머스크 터틀 같은 경우는 특징이 숨어있는 걸 좋아하고요. 소형종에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초소형종에 속하게 됩니다. 해츨링 때는 거의 다 비슷해요. 20cm, 2.5cm, 3cm 이 정도 되고, 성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9cm에서 14cm까지 성장을 하게 됩니다. 이 친구죠. 9cm에서 14cm인데 9cm에서 14cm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그래봤자 이 손바닥보다 작죠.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작은 친구예요. 이 친구가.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 굉장히 작고 조그마니까 키울 만한 가치가 있겠다 싶어서 데리고 오실 텐데요. 처음에는 다 조그매요, 사실. 그래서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. 거북이 성체 사이즈 관련해서 제가 영상 한번 올렸었죠, 옛날에. 어떤 분께서 댓글을 한번 남겨주셨는데요. 길 가다가 우리 거북이를 발견했대요. 근데 그 손바닥만한, 성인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거북이였다고 합니다. 수터류 거북이들은 대부분이 이제 사이즈가 최소가 17cm 아니면은 25cm, 정말 크다 그러면은 28cm까지도 크고, 대형 사이즈는 35cm까지도 가고 하곤 한데, 제 손바닥보다 더 큰 거죠, 사실. 엄청 큰 거예요. 근데 그 거북이가 길거리에서 왜 있었을까요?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나름이긴 한데 그냥 방생? 아니죠. 버렸겠죠. 그 전 집사님께서 버리셨을 거예요, 분명히. 너무 커서, 아니면은 냄새가 나서, 여러 가지 사연이 있겠죠. 부모님이 못 키우게 했을 수도 있고요. 가족이 반대했을 수도 있고요. 어찌됐든 그거는 사실 용납이 안 되죠. 버린 거 자체가 용납이 안 됩니다. 거기는 방생할 만한 공간도 아니고요. 길가에다가 누가 그렇게 버립니까? 말이 안 되죠. 그거를 어떤 분께서는 이제 데리고 오셨는데, 그래서 이제 저한테 질문을 주셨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처음에 이 친구 말고 분명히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다른 거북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그 거북이들을 데리고 오실 때 처음에는 조그맣죠. 굉장히 작아요. 모든 거북이들은 다 조그매요. 처음에는 사람도 똑같죠. 작아요. 우람한 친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처음에는 웬만하면은 다 작아요. 근데 많은 분들께서 잘 모릅니다. 뭘 모를까요? 이렇게 성장할 거라는 사실을. 처음에는 조그맣죠. 이 정도만 해요. 그러다가 점점 점점 커지고, 그러다가 손바닥만 해지고요. 가려져요, 완전히. 그리고 나서 더 커져요. 더 커지고 더 커지고. 어디다 키울까요? 방 안에서 4자, 5자에다가 키우실까요? 아니죠. 최소 2자. 좀 어항이 크다 하면은 3자에서 키웁니다. 그게 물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잘 몰랐으니까 데리고 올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몰랐으니까라는 건 변명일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알아보지 않고 데리고 온 거잖아요, 사실. 누구의 책임일까요, 과연? 처음에 데리고 오신 분들의 책임이겠죠? 그러면은 끝까지 책임을 지시는 게 맞아요. 근데 책임을 안 지고 버려요. 왜? 너무 커져버리고 냄새가 나니까. 감당이 안 되니까. 그게 맞을까요? 참 그래요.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는 이제 잘 키우시는데 모든 생물들을 다 키우는 분들에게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나는 정말로 이 친구를 죽을 때까지 키워보고 싶다 하면은 데리고 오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. 하지만 그냥 뭔가 장난감처럼 아 귀여운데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. 저는 정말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 생명을 장난감처럼 여겨서 그러시면 안 되겠죠? 아, 나는 좀 힘이 센 거북이를 키워보고 싶어 해서 늑대 거북을 데리고 왔어요. 그 친구들이 이렇게 조그만 친구들처럼 온순할까요? 절대 아니겠죠. 온순한 거북이를 데리고 오시고 싶으면은 한번 찾아보세요. 우선 마트나 뭐 롯데마트, 이마트, 홈플러스 그런 데서 그냥 어항 속에 있는 조그만 거북이들을 데리고 오실 때 쿠터라고 써 있어요. 쿠터. 정말 중형종입니다. 그 친구들은 사이즈가 커집니다. 지금 그 사이즈가 아니에요. 절대로 커집니다. 여러분들이 꼭 영상을 보시고 판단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커져요. 애들은 일단은 대형 사이즈로 커집니다. 작은 친구를 원하면은 얘나 아니면 razorback turtle을 분양하세요. 조금 나는 큰 친구를 원한다 그러면 쿠터류를 분양하세요.
나는 집에서 어딘가에서 키우는데 대형 사이즈의 어항에서 키울 수 있다 하시면은 거기서 키우시면 됩니다. 거기서 키우셔야 돼요. 그런 친구들은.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3마리 키우잖아요. 그러면은 최소 3자 이상 돼야 돼요. 얘네들의 그런 보금자리가 필요합니다. 얘도. 지금 저는 2자 슬림이에요. 얘 한 마리 키우는데도 그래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처음에 분양을 받으실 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아, 그냥 뭐 얘 키워볼까? 귀여운데? 영상 속에서 한번 귀여운데? 라고 해서 그냥 막무가내로 데리고 오지 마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로 그렇게 키우시다가 버려버리고 뭔가 방생해버리고 뭐 이렇게 천 같은데 지나가다가 하천에서 거북이들 발견해요. 그러면은 좀 안 좋습니다. 진짜 누가 갖다 버렸을까 하고 생각부터 나요. 어떤 하천에서 외래종이 왜 발견이 돼요? 국내 하천에서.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. 버리지 좀 마세요. 정말 안 좋습니다. 다 돈 들어가잖아요. 얘네 키우려면 뭔가를 구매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처음에. 그러니까 모든 생물들을 키울 때는 처음에는 구매가 많이 필요해요. 뭔가 사료를 필요하든 뭐 물을 뭐 수질을 맞춰주든 뭔가 필요하겠죠. 그러면 구매를 해야 돼요, 구매. 그러면은 구매를 할 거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? 돈을 써야 돼요. 결국 지갑을 열어야 되고 시간을 투자를 해야 돼요, 얘네한테. 그거 너무 안 아까울까요? 처음에는 열정을 막 불태우다가 식어버려요? 그래서 버리는 거예요? 거북이씨, 대체 왜 그러시는 거야, 대체 다들? 그냥 버리고 다시 또 구매하고 하면 되나? 그럴 시간이 정말 아까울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집사님을 잘 만나야 됩니다. 거북이들도. 오늘은 우리 거북이를 키우거나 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안타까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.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